우리 스마트 리더 교육의 스타 조재형 강사님의 과제를 처음 받으면 처음에는 조금 당혹스러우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가이드 영상을 통해서 과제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재형 강사님의 과제는요, 두 가지 큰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스스로 공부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이에요. 하시다 보면 옆에 힌트 부분들이 있어서 그 힌트를 누르면 과제를 스스로 잘 할 수 있도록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은요, 이 과제를 차근차근 따라 하기만 해도요, 구글 크롬 사용법에서는 우리나라 상위 5% 내에 전문가 수준이 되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만 조금 넘기시면 그 다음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좋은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. 과제를 시작하는 방법은요, 우리 스마트 리더 교육생이라면 누구나 메일을 통해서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구글 메일을 열면 바로 이렇게 조재형 선생님이 보내신 클래스룸 메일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이 메일을 열면요, 쭉 하단에 내려가시면 이렇게 열기 버튼이 있습니다. 이 열기 버튼을 누르는 게 바로 과제의 시작입니다. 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문서를 받았어요. 첫 번째는 구글 엑셀 파일이고요. 두 번째는 구글 document 파일입니다. 요 구글 엑셀 파일을 열면 됩니다. 구글 엑셀 파일을 열면요, 이렇게 첫 번째 안내 과제 수행 요령이라는 안내 페이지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이 구글 엑셀 파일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던 엑셀 파일하고 완전히 동일해요. 이렇게 시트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첫 번째 페이지에 안내 메일 수행 요령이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각 과제마다 상단에 그룹화 플러스로 표시가 되어 있는 그룹화가 되어 있고요. 플러스 마이너스 toggle 버튼을 클릭하면 각 과제의 소주제가 열리고 닫힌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크롬 과제 사용법을 통해서 예를 들어 보시면 위에 이렇게 상단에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죠. 요걸 누르면 과제가 이렇게 열리고요. 마이너스를 누르면 다시 닫힙니다. 다시 두 번째 시트를 열면 열리고요. 하면 닫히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뭐 두 개를 한꺼번에 다 열어 놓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어차피 한 번에 하나씩만 하는 거니까 모두 다 닫고 한 개만 열고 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페이지에는 보시면요, 과제 보기에 체크박스를 체크하면 각 개별 과제의 내용을 볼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과제 내용을 하나씩 열면서 차근차근 해보라고 되어 있고요. 어려우면 힌트를 살펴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과제 내용에 관련한 질문, 소감 등이 있으면 그 셀의 마우스 버튼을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댓글을 달아주고요. 과제가 끝나면 체크박스에 체크를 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하나씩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플러스 마이너스 열고 닫히는 건 보여드렸고요. 자, 두 번째 과제 탭을 하나 열면요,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거 장면을 만납니다. 조금 당혹스러우실 수도 있는데요. 숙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모든 걸 다 열어놓으면 초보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당혹스러우실 것 같아서 하나씩 하나씩 열면서 풀어가라는 우리 조재형 선생님의 깊은 뜻이 숨어있는 배려입니다. 요걸 다 열어두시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열면서 풀어보라는 뜻입니다. 자, 첫 번째 버튼만 제가 샘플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열면 과제가 한 개 열린 거고요. 여기에 보시면 크롬 북마크바에서 북마크바에 마우스를 위치해서, 여기 크롬 북마크바에 마우스를 위치해서요. 우 버튼을 하라고 했으니까 우 버튼, 마우스 우 버튼을 하면 이런 페이지가 열리죠. 여기에서 폴더 추가로 폴더를 하나 만들라고 합니다. 폴더로 추가를 해서 폴더를 만드는데 그 폴더 이름을 시니어로 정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시니어 이렇게 쳐서 저장을 하시면 바로 상단 북마크바에 이렇게 시니어 폴더가 만들어진 걸 확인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 과제가 다 끝났으니까 이렇게 완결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불행하게도 요 말을 봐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힌트 버튼을 누르시면요, 조재형 선생님이 이미 설명해 주시고 해주신 그 과제의 document가 같이 열립니다. 이렇게 좀 기다리시면 document가 열리는데 이 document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. 하지만 요 힌트 버튼을 누르시면 그 힌트 버튼에 해당하는 곳에 북마크가 되어 있어서요. 바로 그 장소로 이렇게 딱 갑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북마크 폴더 만들기에 대한 설명들이 문에 해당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이동합니다. 그래서 바로 요 내용을 읽어보시고 스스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개의 과제가 다 끝난 거고요. 요 과제, 다시 과제 수행 내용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힌트까지 보시고요. 다 끝났으면 체크박스를 해주시면 돼서 바로 이렇게 체크박스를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내용에 질문이나 소감이 있으면 오른쪽 버튼을 이용해서 댓글을 달아달라고 했죠. 바로 요곳에 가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요, 바로 댓글 부분이 있습니다. 요 댓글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댓글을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. 조재형 선생님, 과제 내용에 감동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거고요. 저는 좀 멋쩍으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댓글 삭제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하나가 끝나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요 과제가 다 끝나면 두 번째 시트에 가서 과제 폴더 열고 또 마찬가지로 진행하시고요. 구글 문서 사용법도 마찬가지로 폴더 열고 하나씩 하나씩 수행하시면 되는 겁니다.